이월 이십삼일 오늘의 묵상 제목은 섬김의 결단이라는 제목입니다.
네.
묵상 질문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빚진 자의 심정이 있습니까? 기꺼이 그 사랑에 감격하여 해야 할 무엇이 생각나시나요?
나는
음,
항상 내 자신을 그리고 뭔가 알지 못했던 그 불안감 그런 것에서 벗어나서 지금 많이 행복하잖아. 그리고 그런 약간 답이 없는 것 같은 생각은 전혀 안 들거든. 내가 시험에 들면 시험에 드는 거지.
음,
어, 내가 뭐 때문에 살아야 하지? 이런 어정쩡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을 하지 않는 게 가장 감격스러운 무엇인 것 같아.
음,
음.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걸 알고 그런 구렁텅이에서 날 꺼내 주셨기 때문에 당연히 그 죄인의 모습에서 벗어나게 해주신 것에 대한 내가 빚을 졌다고 생각하지, 예수님한테.
음,
예수님은 아무 대가 없이 주셨지만 반대로 보면 우리는 아무 대가 없이 그걸 받은 거니까 음, 그걸 나눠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
음, 음,
엄지는 어떻게 생각했나?
음, 음, 나도, 음, 감격해서 해야 할 무엇인가 딱 이걸 해야 돼 이런 거는 막 그런 구체적인 행동이나 일은 생각은 안 나지만 그래도 음, 그 빚진 자의 심정을 잊으면 안 될 것 같아.
음, 음,
지금 막 충분하진 않지만
어, 이거 뭐야? 왜 따봉이 이렇게 됐지?
엄지가 뭐 누른 것 같은데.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어, 아이패드에서 뭐가 떴나 봐. 이래서 그거 엄지가 눌러야 따봉이 뜨는 건데.
어, 나 안 눌렀어. 무서운데? 계속 여기 무릎에 있었는데?
<laughs>
이거 뭐야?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안 돼.
근데 뭐가 나는 난 뭐, 어?
빚진 자, good. 네? <laughs> 아, 그래?
근데 뭐, 근데 뭐 기능이 있을 것 같아. 그치?
어, 어, 무서워서 지금. 나 아무것도 안 눌렀는데.
<laughs> 어, 이거 뭐야? <laughs> 아니, 나도 뭔가 노란색이 딱 사라진 걸 봤거든.
어, 이렇게 따봉이 있었어.
어, 소름 돋는데?
엄청 무서워.
어, 소름 돋아.
뭐야?
따봉은 좋은 거잖아.
아, 좋은 거지, 좋은 거지. 내, 내가 언제가 너, 너 말하지 마.
미끄러 있었으면 무서울 뻔했다.
<laughs>
자,
아, 내가 하고 있는 것들, 내가 섬기고 있는 그 자리에서 항상 빚진 자의 심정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음, 그냥 새롭게 뭔가 한다기보다는 지금 나에게 주어지고 있는 그 섬김의 자리에서 이 빚진 자의 심정을 잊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
뭐랄까. 나는 나의 나의 의견은 그랬었어. 아, 우리가 살아가니까. 근데 하나님한테 빚진 거, 우리 지금 묵상하는 거, 이걸 그날 그날 하다 보면 하나님과의 어떻게 보면 또 이게 똑같이 흘러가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유지되면 어, 살아갈 때 그 빚진 자의 마음 그걸 유지하면서 삶으로 나갈 수 있겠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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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그때 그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유지가 돼야 되겠구나. 결국에 나는 하나님한테 빚진 거니까. 여기서도 말하잖아.
응,
사람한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한테 의지하라고. 그러니까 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엄지의 그 비유가 나는 비유가 아니지 그 말이 음, 그냥 내가 오늘 느꼈던 건 그냥 아 항상 주님을 가까이 둬야 되겠다. 나 그냥 이 생각이 오늘 많이 들더라. 주님하고 같이 가까이 있어야 되겠다.
음.
항상 그냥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엄지가 항상 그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겠다라고 하니까 어 엄지도 이런 마음인가 했어. 그 마음을 가지기 위해서 뭔가 엄지가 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
어, 오늘 묵상한 거에서 내가 특히 이렇게 생각해야 되겠다라고 한 거는 일단 오늘 처음에 말했던 사람을 보고 하지 말라는 거.
음, 음, 음,
음. 우리가 다 나는 뭐 사람한테 상처도 받긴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거는 사람은 다 의견이 다르잖아.
음,
그래서 아무리 우리가 좋은 일을 하려고 한들 다 생각이 다 다른 거에 있어서 부딪히는 일들이 오잖아.
음, 음,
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더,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사람들을 바라보면 그 문제에만 자꾸 초점이 가거나 아니면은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차이에 자꾸 초점이 가는 것 같은데 그것보다는 그냥 그 오빠 사장님도 근본적인 얘기 많이 하시지만 근본적인 하나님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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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바라봐야 되는 것 같아. 섬김은. 그러면 우리가 자꾸 사람을 바라보게 되면은 그 문제 해결이나
음, 음,
방법에 대해서 자꾸 생각하게 되는데
음,
결국에는 우리가 그 섬김의 가, 각오나
음,
이 내가 빚진 자의 심정을 잊지 않는 그 마음이 중요한 거잖아.
음,
그래서 그런 거를 사람을 보면 자꾸 잊게 되니까 하나님을 바라봐야 하고 그러겠다는 각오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또 빚진 자의 심정은 그거라고 하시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 것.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용서받은 존재라는 것을 잊지 않는 것.
음,
내가 최근에도 말했다시피 그 주인이 빚 갚아준 노예
음,
그 구절을 나눴었잖아.
음,
그 잊으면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음,
나는 더 큰 빚을 공짜로 누군가 하나님이 예수님이 내 죄를 갚아주셨는데
음, 음,
그것보다 더 조그만한 것을 남이 나에게 빚지는 거는 용서 못하고 그런 마음, 그런 거를 잊지 말아야 돼.
음,
음,
맞아. 정리를 다 해줬네, 우리 엄지가 오늘 걸.
네.
네.
<laughs>
난 오늘 봤을 때 이 두 개가, 만약 우리가 정리를 한다면 두 개가 바뀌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일 번이 각오고 이 번이 동기였잖아, 오늘 이렇게.
음,
보통 우리 같으면 동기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각오로 살아갑시다, 이렇게 나오잖아.
음, 음,
근데 각오가 먼저 나왔더라고.
음,
그러니까 우리가 음, 먼저 알아주지 않는 걸 각오하라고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의 우리 모습을 이렇게 보면서, 음, 우리가 그거를 뭐, 일본말로 에라이니까 진짜 에라소혼이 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거잖아.
음,
어, 거만한 것처럼 그렇게 그 순간부터 잘못되고 있다고 그 목사님도 딱 집어주시더라고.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자주 빠지는 것 같아요. 어쩌다 한 번씩. 영적 교만이라는 게 우리가 사, 세상을 살아간다는 게 살아가다 보면 진짜 그냥 크리스찬이니까 내가 크리스찬이니까 참는다.
음,
이런 생각을 할, 하, 빠질 때가 있는 것 같아. 우리가 그러니까 그 사람보다 저 사람이 내가 저 사람보다 낮아서 낮아지는 게 아니고 저 사람 안 믿는 사람이니까 예수님을 믿게 하려면 내가 낮아져야 돼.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것도 다 영적 교만에 들어간다고 난 느껴지거든.
음,
정말 우리가 어, 그 사람보다도 그 사람과 동, 동등하게 더 밑으로 낮아질 만큼 죄가 있다라는 걸 깨달은 상태에서 낮아지는 거랑 그렇게 보는 거랑은 전혀 다르다 생각하거든.
음,
근데 내가 어디 뭐 회사를 다닐 때나 이럴 때 그렇게 가지고 있나 라는 생각을 했을 땐 한 번씩 그걸 잊을 때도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정말로 또 이 신발털이개라는 비유가 나왔지만 음, 그런 각오를 가지고 여기서 이 심장이 깨어져도 참으십시오라는 말이 나오더라고요.
음,
음, 그만큼 우리가 심장을 움켜쥐는 것만 해도 되게 아플 거 아니야.
음.
근데 그 심장이 깨어져도 참으십시오라는 말이 음, 그런 음, 그만큼의 각오가 돼 있어야 한다.
아, 그러네. 엄청난 그거네.
음, 그러니까 그런 각오가 되고 이런 기억을 하기 위해서 음, 어저께 말했던 우리가 신앙을 생활한다는 것, 그 하나님을 알아간다는 것, 우리가 음, 불굴에 그걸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되게 중요할 것 같고, 오늘 난 엄지가 그 비유로 했을 때, 난 성경 쓰기 할 때 오늘 마가복음 십이 장 썼는데, 음, 가장 큰 계명 이거 워낙 유명한 말씀이지만 예수님이 하신 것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인가 했을 때 첫 번째가 하나님을 가장 사랑하라는 거잖아.
음, 음, 음,
두 번째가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거고. 여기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것들은 그 이웃과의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 거에 가장 중점을 맞추고 있잖아. 그리고 크리스찬인 것은 우리가 크리스찬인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지금 당연하다고, 당연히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거기서 한번 우리가 멈춰설 필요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정말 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를 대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을 잘 모르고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우리가 이 묵상을 하는 것, 이런 게 정말 하나님을 잘 사랑하는 방법을 지금 연습하는 거고, 어떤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가를 확실하게 안 다음에 그 뒤가 내 이웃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탕이 된 다음에 이 펼쳐지는 게 이웃 사랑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하나님도 제대로 사랑 못하는데 이웃 사랑으로 넘어가니까 요즘에 크리스천들이,
음, 음,
우리도 그랬었고, 내가 아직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잘 모르는데 그 전에 묵상에 나눴던 것처럼 뭔가 이미 하나님한테 온갖 사랑을 다 받고 하나님을 사랑한 것 마냥 자꾸 이웃을 사랑하려고 넘어가니까 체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의 이 말씀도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 동기가 뒤에 나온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걸 확실하게 다시 한번 되새김이 되었던 것 같아요. 음, 정말 우리가 어, 그런 우리의 위치와 하나님의 존재의 그 높낮이를 잘 깨달아야 될 것 같아요. 그런 묵상을 했습니다.
그렇군요.
음,
맞아. 두 번째 묵상 한 줄 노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할 때
음,
우리가 다른 사람도 섬길 수 있게.
음,
음,
맞아. 이게 두 번째, 이게 어제 그 불굴에 거기에 나오는 인내를 할 수 있는 방법이야. 어저께도 그냥 인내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그 완전하심을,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실 거를 생각하고 인내를 해야 된다고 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배신하지 않으실 거라는, 포기하지 않으실 거라는 그걸 확신을 하고 인내를 하면 그게 불굴이다.
음. 그것이 불굴이다.
그것이 불굴이여라.
갑자기 전라도여라.
완도의 아들이여라.
기도할까요?
네, 기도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묵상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동안 저희가 또 남들에게 상처를 주고 또 저희가 하나님을 생각한다면서 그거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지 않았는지 주님께서 한번 저희 삶을 돌아봐 주시고 저에게 그걸 기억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 모든 걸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뉘우치며 다음에 살아갈 때는 그것보다 나은 저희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오늘 섬김의 결단이라는 묵상을 하였습니다. 정말 주님이 저희 곁에 계심을, 주님이 저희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전제하에 저희가 낮아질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저희의 힘으로 어, 저희가 남들을 돌봐준다는, 남들보다 위에 있다는 그런 생각으로 남을 이해하는 것이 아닌 정말 주님이 저희를 잡아주신 그 구렁텅이에 있었던 그 종의 모습을 기억함으로써 저희가 그 사람들을 이해하고 그 사람들보다 낮아지는 그런 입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가 주님의, 주님이 주신 이 삶을 완주하기 위해선 정말 하나님의 그 사랑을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저희 모든 삶에 관여해 주셔서 저희 언제나 계시는 주님을 느끼며 또 주님의 그 위대함과 저희의 부족함을 느껴서 저희 삶을 주님께 맡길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음, 오늘 이제 한 주의 절반이 지나갑니다. 남은 한 주 동안도 이 묵상과 함께 말씀과 함께 저희 부족함을 느낌으로써 더 주님에게 합당한 하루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무사히 말씀으로 하루를 마칠 수 있, 있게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 수고했어.
고마워, 우리 오빠 기다려줘서.
야, 뭐 시간 똑같았는데 뭐. 야!